아침 공복에 한 스푼, 요리할 때도 매일 쓰는 올리브유. 생식부터 요리까지 수십 종 비교하며 아스크라 올리브오일에 정착한 이유 세 가지. 첫째, 산도 0.3 이하 울트라 프리미엄 등급. 보통 산도 0.8 미만인 엑스트라 버진이 최상위 등급이라고 생각하지만 이건 그 윗단계인 울트라 프리미엄 등급. 아스크라는 프리미엄 올리브오일 중에서도 가장 뛰어난 산도 0.3 이하 최상위 품질이에요. 둘째, 요리의 풍미를 한층 더 올려주는 고급스러운 맛. 저는 요리할 때뿐만 아니라 아침 공복에도 한 스푼씩 챙겨 먹는데 생으로 먹는 만큼 맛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올리브오일은 너무 맵거나 풀향이 강해도 생으로 먹기 부담인데 이건 상큼한 토마토 향에 풀향의 매콤함이 오묘하게 섞여 있어 신선함에서 오는 풍미가 남다릅니다. 너무 맵거나 쓰지 않아 생으로 먹기 좋고 끝맛도 깔끔해 어떤 요리와도 궁합이 너무 좋았어요. 셋째, 매 수상으로 증명하는 품질. 아무리 맛있어도 매년 품질이 다를 수 있는 신선식품 올리브유. 꾸준히 좋은 품질을 보려면 최근 성적을 확인하는 게 중요한데 아스크라는 2022년부터 24년까지 국제 올리브오일 대회에서 10관왕을 달성해 꾸준히 최상의 품질을 보장하는 프리미엄 오일이에요. 열이나 빛에 노출되지 않은 항공 운송으로 최상의 신선도를 보장하는 아스크라 올리브오일. 생식부터 어떤 요리에도 깊은 풍미 한 스푼 더해주는 특별한 오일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 살림팝에서 만나요.